어, 이제는 어렵다. 어, 자, 삼십팔 더하기 십이. 삼십팔 더하기 십이. 받아올림 생각해서 삼십팔 더하기 십이는
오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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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.
오자 먼저 썼나요? 영 먼저 썼나요? 어, 오 먼저 써야 돼, 다시. 어, 자, 맞추면은 칭찬 뽀뽀 한 번씩 해줍니다. 자, 다시, 예, 다시 사십칠 더하기 이십삼은 사십칠 더하기 이십삼은 받아올림 생각해서 십오 자리 먼저 쓰자. 받아올림 생각해야 돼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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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? 아. 음. 자, 사십오 더하기 이십구는 받아올림 생각해야 돼. 어, 사십오 더하기 이십구는 아, 받아올림 있다고 하나 생각하면 음. 음. 음, 자, 어, 육십육 더하기 십칠은 육십육 더하기 십칠은
너 갈아입을 있어요?
어, 받아올림 있다고 생각하고 음,
사십사! 사십사! 사십사!
음, 어, 어, 지금처럼 하면 아이들이 기계적으로 하지 않고 머리로 다 생각해서 양강까지 아주 좋습니다. 한 세 문제쯤 내주세요. 이제 문제 하나 알아서. 자, 엄마가 써주면은 답만 얘기한다. 아이들은 답만. 엄마 귀에다 대고 답만 얘기한다. 답만. 어, 답만. 쓰지 말고 답만. 귀에다 대고 조용히.
육십!